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공동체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모스 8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라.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오늘 본문의 네 번째 환상에서 아모스는 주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여름과일 한 광주리를 보여주셨다고 말합니다. 여름과일 광주리에 대한 이 환상은 심판을 이행할 때가 임박했음을 보여줍니다. 여름 과일을 수확하고 나면 겨울이 도래할 것입니다. 번영과 축복을 누리고 난 후에는 쓰디쓴 고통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의 궁전의 노래는 애곡으로 바뀔 것이고 산처럼 쌓인 시체는 암울한 침묵 속에 빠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정의와 공의의 열매 대신 불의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여름 과일처럼 탐스러우나 죄의 열매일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난한 자들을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들을 망하게 하였습니다. 끝없는 탐욕으로 순진한 사람을 속여 배를 불렸습니다. 거짓 저울을 써서 물건을 팔 때는 적게 주고 살 때는 최대한 많이 담는 속임수를 썼습니다. 신 한 켤레 값으로 힘없는 이를 매매하고 찌꺼기 밀을 팔아 부당한 이득을 챙겼습니다. 성전에서의 모습과 일상이 다른 위선과 기만은 불의한 백성이 맺은 대표적 열매였습니다. 의의 열매를 기대하신 하나님은 실망을 넘어 분개하셨습니다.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분노로 온 땅이 요동칩니다. 땅은 지진으로 흔들리고 무너지며 해일이 닥쳐 막대한 희생자를 내므로 온 나라가 울음바다가 됩니다. 대낮에 어둠이 임하는 모습에 백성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정신이 혼미해지고 기쁨으로 가득했던 자리는 울음소리로 가득해집니다. 장자를 잃은 애굽의 통곡이 이스라엘에 불어닥칩니다. 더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되며 회개의 기회도 사라질 것입니다. 청년들마저 쓰러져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는 사라집니다. 우상의 사회가 맺은 불의 열매가 결국 심판을 초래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돌아오길 기다리시며 선지자들을 통해 죄를 깨닫게 하셨지만 결국 돌이키지 않는 그들을 심판하실 때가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그때는 온갖 곳에서 찬양 대신 통곡과 죽음만이 즐비한 채 극도의 공포심 속에 숨소리조차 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나님은 빈곤한 자와 가난한 자를 망하게 하는 자들의 악한 행위를 살피시고 반드시 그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 부조리에 무관심하지 않으시고 사람들의 온갖 눈속임에도 절대 속지 않으십니다. 약하고 가난한 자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그 눈물을 씻어주시는 위로의 아버지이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행동을 다 보고 계시는 엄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수치와 비통함을 안겨주시는 심판 가운데 가장 무서운 형벌인 말씀의 기근을 허락하십니다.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수 있기에 말씀을 듣지 못하는 상황은 곧 영적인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불행에 빠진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지 않고 들어도 자신들이 듣고 싶어 하는 것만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치명적인 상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귀담아 듣고 들은 대로 살아갑시다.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화를 누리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강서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